안녕하세요, 해밀리 여러분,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2019년 8월 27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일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댓글로 좋은 의견과 질문, 정보 공유해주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신규 구독자분들은 위에 있는 채널 운영 목적과 빨간색으로 써있는 주의사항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오늘 순서로 들어가서 먼저 비트코인 차트랑 이제 시황 차트 보고요. 위안화 차트가 중요 이제 추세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Q&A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비트코인 차트부터 볼 건데, 지금 현재 보시면 일단 이 큰 삼각수렴 안에 이제 갇혀 있는 모습이고, 큰 삼각수렴 하단부에 이렇게 걸쳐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주요 추세선 하나를 돌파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고, 이렇게 지금 검정색으로 지금 체크해드리는 이 추세선을 어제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상민님이 의견 주셨던 그 WXY에서 마지막 이제 Y 파동이 진행 중이고, 그 Y 파동에서 A, B, C, D, E에서 이제 D파와 E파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지금 이렇게 이 추세선을 따라서 흘러내리는 이 모습을 이제 E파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좀 더 흘러내릴 수는 있습니다. 이제 2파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상승, 본격적으로 이제 그 엘리엇 파동에서 1파, 2파가 마무리가 됐고 이제 3파가 진행이 될 건데, 여기에서 이제 이 3파 진행이 될 때 지금 보시면 큰 삼각수렴, 일단 큰 삼각수렴의 이 상단 부분이기도 하고, 지금 이 박스의 이 박스 하단부와 박스 상단부 중심인 11,000달러 이 라인에서 이제 한 차례 이제 뭐 저항받고 돌파를 해줄 거라고 보고요. 지금 일단 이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 모습이 원달러 차트에서 보시면 이렇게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 여기서 눌러주고요. 눌러준 이후에 이 직전 고점인 1223원까지 이렇게, 물론 1223원까지는 올라오지 못했지만 그 전에 이 1223원 전에 이때 고점 역할을 했던 보시면 1219원까지는 이제 올라왔습니다. 올라오고 지금 다시 조정받고 이평선 모여있는 데까지 눌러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상승 진행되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이 추세선 따라서 올라와 준다라고 하면 전 고점이었던 1223원도 원달러는 돌파할 것으로 이제 보고요. 그런데 이제 비트코인 차트도 이제 이와 같은 움직임으로 이제 진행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를 본다라고 하면 이제 원달러 차트에서 비트코인 위치는 이제 이 정도 위치, 추세선 돌파시켜주고 눌러주는 위치고요. 물론 이제 좀 더 눌러줄 수는 있습니다. 눌러주고 이게 이제 조정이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 이렇게 상승 그림으로 진행이 될 거다. 물론 이제 중요 저항 라인에서 한두 차례 이렇게 쉬는 모습을 보이겠지만 상승 모습으로 진행되고, 직전 고점이었던 이제 13,900달러까지 올라가고요. 거기에서 쉬어주고 13,900달러를 8월 말, 빠르면 8월 말, 뭐 늦으면 뭐 9월 초쯤에 돌파할 거라고 봅니다. 그럼 비트코인은 이렇게 보고 시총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시총 차트 지금 2,590억 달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시총 차트도 그렇고 알트 시총도 이렇게 지금 삼각 수렴을 보이고 있는데, 이 꼭지점이 8월 30일이기 때문에 그 전에는 이제 방향성을 보일 거라고 보고, 방향성을 보인다라고 하면 지금 이제 시총 차트 주봉상 위치가 이제 20주선까지 내려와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면 지금 현재 위치가 20주선에서 딱 지지받고 양봉이 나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 삼각수렴에서 아래로 빠지기보다는 이제 위로 돌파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지금 이 삼각수렴의 이 상단 추세, 이 추세선이 이제 21이평과 51이평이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다 같이 이제 돌파를 해줄 거라고 봐요. 그래서 돌파하고 안착해주면서 20일과 50일 골든 크로스 만들어주고 그 이후에 이제 상승 그림으로 진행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시총 차트도 그렇고 alt 시총도 비슷한 움직임으로 보고 있고, alt 시총 같이 움직일 때 시총 차트도 같이 움직임을 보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다음으로 롱 숏 차트를 볼게요. 지금 비트코인 이 long short ratio를 이제 보면요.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지난번에 이제 숏 청산이 많이 이루어진 이후에 그냥 큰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이렇게 ratio에서도 한쪽으로 크게 치우쳐진 모습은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그리고 코인팜에 있는 bitmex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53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3% 범위를 이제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계속해서 이제 롱 숏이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dominance 차트를 보면 지금 이제 70.1에 위치를 하고 21이평선에서 계속해서 이제 21이평선 깨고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이제 일단은 이 상승 쐐기형 패턴에서 하단부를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21이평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뭐 보여준다라고 하더라도 방향성은 이제 아래로 빠질 확률이 좀 더 높아 보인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물론 이제 이 과정이 어디까지 진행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냐면 그 alt 시총에서 아까 이제 alt 시총 이렇게 수렴하고 이 삼각수렴 마무리되고 돌파될 때 alt가 이제 움직일 건지 아니면 그냥 비트 따라서 같이 움직이는 정도로만 움직일 건지 그 부분을 지켜봐야 되고, 이게 결국에 그 비트코인 차트에서 보시면요. 지금 여기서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이제 3파가 시작될 때 그때 이제 dominance가 움직일지 아니면 13,900달러를 돌파할 때 그때 이제 dominance가 움직일지 그 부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그럼 이제 Q&A를 보도록 할게요. Q&A 보기 전에 일단 위안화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예, 그럼 달러 대 위안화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달러 대 위안화 차트 보시면 어제 제가 이제 중요 추세선을 돌파했다, 주요 추세선을 돌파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이 라인입니다. 이 채널 상단부를 보시는 것처럼 돌파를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중요한 라인을 돌파한 겁니다. 보시면 일단 이 채널은 어떻게 설정이 됐냐면 지난 이 저점과 저점, 그리고 이 고점을 잇는 채널을 설정을 했고, 이 채널 상단부가 7.1 정도 되는데 그 지난주까지 7.05에서 계속 머물렀었어요. 7.0에서 계속 넘지 못하고 이제 머물러 있다가 지난주에 그 시진핑 주석이 미국에다가 관세 이제 보복을 했습니다. 750억 달러에 해당하는 관세 보복을 하고 미국 이제 트럼프 대통령도 중국 필요 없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맞불을 놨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7.1 라인을 돌파를 한 건데 결국에 이제 이렇게 진행됐다는 것 자체가 기축통화의 패권을 갖고 있는 나라가 게임 자체가 이제 유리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미국이 굉장히 유리한 게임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어떤 분들은 야, 중국 위안화가 약세로 가게 되면 중국 같은 경우 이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는 뭐 한편으로는 좋을 수 있겠지만 일단 이 위안화 약세로 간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이미 이제 환율 조작국 지정을 했고, 여기서 이제 위안화가 더 약세로 갔을 때 중국의 혜택 그 수출에서 이제 유리해지는 부분을 아마 이제 상계 관세를 때리면서 그 부분까지 미국이 다 가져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거기 더해서 일단 이렇게 위안화가 약세로 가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 중국에 투자하고 있는 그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주식이라든가 아니면 부동산 이 자산을 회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제 중국 부동산 그리고 주식시장이 이제 어떻게 보면 하락이 가속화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실제 우리나라 이제 원달러 차트를 보면 이제 그 부분이 확실하게 나옵니다. IMF 때 이렇게 원화가 이제 약세로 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2008년도 서브프라임 때도 원화 약세로 슈팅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도 수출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원화 약세로 갔다는 것 자체가 경제 상황이 굉장히 망가지게 되는 거예요. 원화 약세로 가면 경제 상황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경제 상황이 망가진다. 그래서 중국도 위안화 약세로 갔을 때 중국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아니라 중국도 굉장히 이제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는 그 상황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여기서 지금 한 가지 더 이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예전에 이제 와사비님이 이 CNH와 CNY 이 스프레드를 이제 올려주셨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 이제 플러스 영역에 있습니다. 이 플러스 영역에 있다라는 게 뭐냐면 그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위안화가 앞으로 더 약세로 위안화 약세로 갈 수 있다. 만약에 마이너스로 왔다는 얘기는 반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로 이해하시면 되고, 지금 현재는 이제 플러스이기 때문에 홍콩에서 거래하는 그 위안화가 좀 더 비싼 가격에, 그러니까 1달러가 7.15가 아니라 뭐 7.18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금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느냐?
일단은 채널 상단부를 돌파했기 때문에 그 다음 채널이 이제 목표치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 채널 상단부는 8위안이에요. 1달러가 이제 8위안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여기까지 올라간 뒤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저항 맞고 조정을 받을지 또 돌파를 할지 그 부분을 이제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 이제 그럼 Q&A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Q&A로 들어가서 이상실현님이 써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레이 달리오 관련 영상을 봤습니다. 현재 달리오는 금이 최선의 투자처라고 하던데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고 기존의 금은 아날로그 금이라고 보면 고전적 투자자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을 금과 대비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써주셨고, 머튜브님이 잠재적 가치는 있으나 투기성이 높아서 섣불리 투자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판단할 것 같아요. 당장 부모님한테 물어봐도 비트코인 그거 사기니 아들은 절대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써주셨고, 이제 뭐 나이 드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 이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 변동성이 이제 워낙 크고 실제 이제 뉴스에서라든가 대중매체에서는 암호화폐 투자해서 사기당한 이런 부분만 이제 부각을 시키다 보니까 아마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고, CJ님이 좋은 말을 써주셨는데, 모든 새로운 것은 전통적인 빅 가이들의 몰 이해 속에서 시작하여 스치는 언급 속에서 성장하며 어쩔 수 없는 안정 속에서 주류가 된다. 제가 아는 달리오 아저씨는 지금 스치는 언급 단계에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레이 달리오가 최근에 그 소셜 블로그에서 했던 이야기입니다. 패러다임 전환과 비트코인 헤지 자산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 레이 달리오는 170조의 그 헤지펀드 운영하고 있는 그 대표고요. 레이 달리오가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최근 블로그 게시물에서 앞으로 이제 달러가 계속해서 이제 풀릴 것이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하락할 것이고 패러다임 전환을 경고를 한 겁니다. 독자들한테 경고를 하면서 헤지를 위한 금이라는 금을 사도록 조언을 했는데, 달러 가치의 하락을 위해서 헤지를 위한 금이라는 어떤 특정 자산을 이게 비트코인을 이야기한 게 아니냐, 이렇게 전문가들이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아까 이제 CJ님이 써주셨던 것처럼, 이야기를 해주셨던 것처럼 어떤 기관의 장이라든가 뭐 대기업의 대표들, 이런 영향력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대놓고 비트코인 뭐 사야 된다, 암호화폐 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런 그냥 스치는 언급들 속에서 암호화폐 이런 성장, 암호화폐 시장이 성장을 하고 주류로 이제 편입이 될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아는 달리오 아저씨는 스치는 언급 단계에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고, 그럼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리플 만세님이 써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테더사가 중국 위안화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사를 이제 공유해 주셨고, 그 이유가 뭔지 궁금하고 이렇게 되면 중국인들의 암호화폐 시장 참여가 늘어나게 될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써주셨는데, 일단 그 테더사 지금 달러를 기반으로 해서 테더를 발행하고 있는데, 위안화를 또 이제 기반으로 해서 그 연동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발행하겠다라는 거고, coin 명칭은 CNHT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 외국인들이 주로 거래하는 그러니까 CNH 홍콩 위안 CNHT 테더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이제 그러면 얼마나 이제 어떤 이유로 이렇게 발행이 될 것이냐, 그리고 이게 이제 어떤 이유에서 발행이 되는가, 이제 그 부분을 한번 이야기해 본다라고 하면, 먼저 일단 이 내용은 이 위안화를 발행하는 이 자오둥 이 사람의 이제 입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른 나라에서 위안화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쓸 수 있으면 전 세계적으로 위안화가 쓰기 쉬워져 그만큼 인민폐가 국제화 될 것이다. 그리고 위안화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의 성공은 규제 당국도 반길 만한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뭐 인민은행 입장이 아니라 이 사람, 이 테더, 그 위안화를 기반으로 한 테더를 발행하는 이 사람이 이렇게 한 이야기고요. 당연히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인민은행 <laughs> 입장에서 봤을 때, 야, 우리한테도 유리한 부분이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는 그 이유가 아까 이제 이야기해 주셨던 부분처럼 중국인들이 어느 정도 이제 중국인 돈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실제 이제 위안화가 약세로 국면으로 갔을 때, 지금 이제 아까 추세를 돌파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추세를 돌파했습니다. 돌파했는데 여기에서 자신들이 갖고 있는 그 돈, 그 위안화를 어느 정도 달러라든가 아니면 안전자산, 뭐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바꾸고 싶은데 그 원활하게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당연히 여러 가지 이제 경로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로를, 다양한 경로를 하나 추가로 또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 이제 부자들 입장에서, 돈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요, 이제 위안화 약세 국면으로 진행된다라고 하면 이 돈을 빨리 비트코인이라든가 뭐 금이라든가 안전자산, 뭐 테더라든가 이렇게 바꾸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꿀 수 있는 창구가 마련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일단 테더 같은 경우는 달러 기반 테더가 지금 이제 1대1 pegging이 아닙니다. 그래서 달러가 부족하죠, 실제로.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나중에 이제 위안화도 마찬가지로 뭐 지급 준비율 개념 비슷하게 실제로 갖고 있는 위안화만큼만 딱 발행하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더 많이 발행하게 된다라고 하면 위안화의 약세를 가속화시킬 것이다, 이렇게 이제 봅니다. 이렇게 보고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공준호님이 써주신 내용 볼게요. 리플에 오른다는 주된 이유가 은행에서 리플 코인을 이용하면 수요가 많아져 오른다는 것인데, 그러면 점점 올라가야 하는 것 아닌가요? 한 곳부터 20곳까지 늘어났는데 말이죠. 예를 들어 한 곳부터 100곳까지 안 오르다 오르고 뭐 200곳 때문에 오르고 뭐 이런 계단식으로 오른다면 그 임계점은 몇 곳일까요? 하나 더 올리면 주체가 은행이라 은행에서 대량 구입해서 오른다는 것인지, 많은 은행이 이용하게 되면 그 은행을 이용해서 송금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오르는 원리인지 궁금하네요. 뭐 다 이거는 영향을 다 줄 거라고 보고요.
일단 그 임계점이 뭐 얼마냐, 그러니까 변곡점이 얼마가 될 수 있는가, 이 부분은 뭐 정확하게 이거를 몇 곳부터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 힘들지만, 제가 이제 예전에 들었던 기억으로는 뭐 300곳 정도 됐을 때 그 네트워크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네트워크 효과, 어떤 플랫폼이 성장하는 그 그래프를 보신다라고 하면 이런 뭐 수직선, 이런 직선 형태로 성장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기 전에 이런 그 전 단계에서는 거의 이제 성장하지 않는 그런 이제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실제로 뭐 플랫폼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초기 단계에서 계속 돈을 쏟아 붓습니다. 그 네트워크 효과가 일어나기 전까지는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 전 리플사도 지금 이제 그런 초기 단계를 이제 구축하는 단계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은행들이 충분히 들어와서 네트워크 효과가 발생되는 그 시기가 되면 그때는 이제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예, 이렇게 설명드리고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이제 김기용님이 차트 공부하는 사이트 링크 올려주셨는데 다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이야기를 해주셨고, 예전에 이제 이은님이 그 사무라이 트레이딩 아카데미라는 사이트를 올려주셔서 제가 이제 그때 여러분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이제 링크를 이제 걸어 드릴 테니까 이 부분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패턴, 여러 가지 패턴들이 나와 있는 사이트를 그때 이제 이은님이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다양한 이런 패턴들이 나와 있는 사이트니까 이런 차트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두 사이트, 제가 오늘 링크 올려드린 이 두 사이트 참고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잠부나무님이 써주신 내용 볼게요. 요즘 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서 조금 찾아봤네요. 현재 지구의 금 총량은 19만 톤이고 국가별 이제 보유량 써주셨는데 약간 이제 잘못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 이제 말씀을 잠깐 드릴게요. 일단 미국 1위, 독일 2위, 중국 3위, 러시아 4위 이렇게 써주셨는데 금 보유량 검색을 하시면 1위가 이제 미국이고요. 2위가 독일, 여기까지 맞습니다. 근데 이제 4위와 5위가 이탈리아와 프랑스고 6위, 7위가 중국하고 러시아인데요. 아마 이제 지금 잠부나무님이 써주신 이 내용, 중국이 3위고 러시아가 4위다. 이 내용은 아마 이제 비공식적인 3위와 4위는 저도 이제 중국이 3위고 러시아가 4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러시아랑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뒤로 매입한, 대놓고 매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 이제 2011년 이후부터 중국 인민은행에서 500톤씩 금을 이제 매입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 그런 부분들이 이 통계 자료에 나와 있지 않다 보니까 지금 중국이 이제 6위, 러시아가 이제 7위로 나와 있는데 실제 이렇게 발표한 내용보다는 더 많을 거라고 보고 아마 이제 잠부나무님이 그 부분에서 중국이 3위고 러시아가 4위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 주신 것 같습니다. 미국이 보시면 이제 8,000톤, 약 8,000톤이고 독일하고 이탈리아, 프랑스 이 3개국을 합치면 거의 이제 미국이 갖고 있는 금 보유량과 이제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과 러시아가 여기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건 뭐 1800, 1400으로 3000톤 약간 넘는 걸로 이제 보여지는데, 중국이 매년 500톤씩 매집을 했다라고 하면 2011년 이후부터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금 보유량에서 이 중국과 러시아를 합친다라고 하면 미국을 이제 넘어설 수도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잠부나무님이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는 금은 법정화폐, 주식, 부동산 등이 하락하면 자산 해지로 가격이 폭등하는 것을 보면 금본위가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다. 그러면 법정화폐 몰락 후에 다시 금본위로 회귀할 수 있을까? 물론 이제 미국 입장에서 보면 권력을 포기하지 못할 것이고 구태여 금본위를 받아들여 독일, 중국, 그리고 아까 이제 봤던 그 유럽 3개국과 또 중국과 러시아한테 권력을 나누어 가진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다. 예전에 했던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도. 그래서 아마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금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금에 이제 힘을 완전히 실어주는 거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금에 완전히 힘을 실어줬을 경우에는 이때는 아까 유럽 3개국과 러시아와 중국이 야, 우리도 기축통화 금 이만큼 갖고 있으니까 우리가 기축통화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금보다는 미국이 많이 갖고 있는, 그들이 이미 많이 갖고 있는 그 부분에 저는 이 힘을 실어줄 거라고 보고 이제 그 부분이 암호화폐가 되겠죠. 그런 관점에서 미국이 대안으로 내민 것이 비트코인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그 제안을 거절하고 다른 방법을 찾는다면, 더군다나 그 방법이 미국 중심이 아니라면 역시 전쟁을 각오해야 합니다. 미국은 악랄하기로 유명한 중국마저 악마로 여길 정도라고 하면 더 말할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 뭐 금은동님이 금보다 더 희귀한 원석이 나온다라고 하면 금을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본다라고 얘기해 주시고, 화성에 자꾸 우주선 보내는 게 거기서 뭔가 이제 희한한 게 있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태양계 안에 있는 행성 중에 그 위성 중에서 금이 굉장히 우리나라 그 지구에 매장되어 있는 금 양의 뭐 몇십 배에 해당하는 금이 이제 매장되어 있는 뭐 위성이 있다라는 또 이제 기사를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뭐 그런 부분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실제 이제 금이 어떤 희소성이 나중에는 미래 이제 기술이 발전돼서 그런 금들을 끌고 올 수 있다라고 했을 때 희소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예, 이렇게 보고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참깨님이 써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이장님 한 발 물러서신 거 물론 당연한 시점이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그래도 실망했습니다. 마지막 31일까지 13,900달러 사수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생각해봤는데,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홍콩 대규모 시위가 31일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격렬한 시위를 예고한 것 같은데 홍콩 시위를 믿고 물러서지 말아주세요. Y자 전망 생략하시고 WX에서 종료해주시고, 이 Y자 전망이 이제 이미 이제 거의 마무리 돼가는 겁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미 그 Y자 마지막 파동에 이제 이 파동이 지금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제 상승 파동이 진행될 거라고 봐요. WX에서 종료해 주시고 31일까지 비트가 13,900달러 갈 수 있는 차트 형태로 진행 부탁드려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뭐 일단 13,900달러 이번 달 말까지 갈 수도 있고요. 뭐 이번 달 말 좀 넘어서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원래 8월 25일에 좀 변동성을 보일 거다, 상승 움직임이 나올 거다 라고 했는데 뭐 26일 어제 이제 돌파를 시켰잖아요. 뭐 그런 것과 같은 그런 관점으로 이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단기적인 차트 예상은 사실 많이 틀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한 가지 더 이제 홍콩 시위 관련돼서 기사 내용이 나와서 그 부분을 잠깐 볼게요. 지금 이제 뭐 31일에 대규모 또 시위가 예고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홍콩 무너진 평화 시위 첫 실탄 경고 사격, 물대포 등장했다라는 거고, 이렇게 홍콩 시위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홍콩 경찰이 시위대를 향해서 권총을 꺼내들고, 물론 이제 총을 시위대를 향해서 쏘진 않고 아마 하늘 향해서 이런 경고 사격을 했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총을 꺼내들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거 자체가 이제 의미가 있다라고 이제 보고요. 지금 이제 31일에 뭐 대규모 시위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때 아까 이제 또 잠부나무님이 이제 이야기 해주셨던 것처럼, 평화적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면 좋겠지만, 이 평화적으로 이제 마무리가 안 되는 이거를 누가 과연 원할까라고 봤을 때, 결국에 중국이 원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이 부분을 무력 진압을 할 수 있는 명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무력 진압의 명분을 제공해 준다라고 하면, 만약에 평화 시위를 계속해서 진행했을 때는 무력 진압할 명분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폭력성이 띄는 그런 시위로 진행됐을 때 오히려 그걸 반길 거는 중국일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리치 강님이 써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갤노트 10으로 이제 바꾼 기념으로 암호화폐 지갑 다운받았는데 엔진 월렛을 설치했습니다. 이더리움밖에 못 옮기네요. BK 이더, 비트 리플 다 옮길 수 있는 어플 있나요? 그리고 생각보다 작동법이 쉽다, 이렇게 써주셨고, 일단 뭐 저도 사용을 안 해봐서 내용을 잘 모르는데, 혹시 이제 아시는 분들 있으면 답글, 혹시 사용해 보신 분들, 그리고 뭐 비키라든가 이더, 비트를, 이더는 당연히 옮겨지고요. 비트라든가 뭐 리플을 옮길 수 있는 그런 분들은 내용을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내용 남겨주시기 바라고, 예전에 이 이야기도 한번 했었습니다. 뭐냐면 일단 갤럭시 암호화폐 이 갤럭시 S10 엔진하고 뭐 크립토키티, 코스미, 코인덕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 엔진 지갑을 이용해서 일단 이더리움 기반의 ERC20 암호화폐들은 다 집어넣을 수 있는데, 일단 뭐 비트코인이라든가 뭐 리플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서비스가 되지 않고 차후에 서비스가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서비스가 되지 않는 것 같고요. 혹시 이제 지금 서비스가 되고 있는 걸 알고 계신다라는 분이 계시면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해주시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승현님이 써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요새 며칠간 트레이딩 뷰에서 비트코인과 메이저 알트코인들, 차트, 환율 차트 등을 찾아서 이장님 방송에 나오는 것처럼 채널 설정하고 추세선, 저항선, 목표가 등도 그려보았네요. 처음에는 이것저것 손대보고 여러가지 설정들도 살펴보고 하느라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한번 익숙해지니까 이장님 해주신 것처럼 잘 다뤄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이렇게 해주셨고, 이제 사실 제가 원하는 게 이렇게 양승현님처럼, 뭐 지난번에 여러분들도 써주셨지만 양승현님처럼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도 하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물론 암호화폐 이 시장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 뭐 주식시장이라든가 이런 걸 처음 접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차트 이제 보시는 것도 약간 어색하고 뭐 차트가 어떻게 되는 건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내가 일단 이 투자 시장에 들어왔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는 살아남기 위해서 누군가한테 의지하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어느 정도 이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저는 키우시길 원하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마 차트 지금 잘 보시는 분들도 처음부터 잘 보시는 분들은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보다 보니까 이게 어느 순간에 내가 이제 익숙하게 되고 잘 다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양승현님처럼 아직까지 만약에 이런 차트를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한번 해보시면 저는 이제 처음에는 어색해도 쉽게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나온 얘기 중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의견, 정보 있으시면 정보를 공유해 주시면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해밀 여러분 감사드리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해밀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